안녕하세요, 오닉스 코리아입니다. 자, 어제 지금 엠에스 폴리머를 분사를 해놨는데 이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도어 방음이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여기 이제 제일 처음에 이제 도어 트림이 있죠. 도어 트림을 분리하면 도어 모듈이 있어요. 그 유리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터랑 뭐 이런 거 달려 있는 거. 그 도어 모듈을 분리를 해야지만 요 안쪽 패널에 진입이 되는데, 요 패널에다가는 알루미늄 패드를 붙여놓고, 알루미늄 패드는 차음 역할하고 진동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위에 요 사이사이에 저희가 이제 틈을 일부러 벌려 놓은 건데, 이 통으로 붙이면 편하겠지만 통으로 붙이게 되면 나중에 한쪽이 들떠버리면 무게로 인해서 계속 늘어지면서 이게 다 떨어져서 밑으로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백 퍼센트 이건 평생 보증해드리는 시공이고요. 자, 이게 이 차입니다. 이 차. 이 차 작업을 해놓은 건데 도어 한번 두드려 볼게요. 완전히 나무 두드리는 소리 나거든요. 이게 원래 보통 보면 텅텅텅텅 이렇게 거리는데 완전히 나무 두드리는 소리처럼 진동을 완전히 잡아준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이 위에다 도어 트림 쪽에는 저희가 도어 트림 쪽에는 이렇게 고밀도 흡음재를 융착을 할 건데, 이건 다 수제작으로 하는 거예요. 이게 차종에 맞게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이 원단으로 저희가 제작을 해서 그 초음파 융착기로 순정하고 똑같이 제작을 하는 건데, 이 원단 같은 경우에는 자, 보세요. 이게 여기 이쪽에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이제 흡수, 소음을 흡수하는 원단들인데, 자, 이거 참 잘라 볼게요. 자르면 이렇게 접합이 됩니다. 신기하죠? <laughs> 가위로 잘랐는데 접합이 돼요. 음, 요게 흡음재고, 요렇게 이제 그 재단을 해서 이따가 완성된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를 좀 완성하고 보여줄 거 그랬나?
지금 하면서, 응, 하면서 하면 되지.
하면서? 어.
그게 뭐야? 빨리 넘겨도 되고.
그리고 순정하고, 순정 다른 도어 가져와서
음.
보여주면 되지. 여기까지 거 잘라야 돼. 이렇게만 자르면 되거든.
가위 잘 안되네 이게. 정신없어서. 융착기 어디 있어?
이렇게.
그리고 융착기를 보면은 이렇게 순정에 똑같이 이렇게 융착을 할 수가 있고요. 요 순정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으로 다 마감이 돼 있는데, 여기 도어 트림하고 그 도어 그 철판 부분에 이 중간에 사이에 가게 이렇게 해 놓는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시간이 지나도 잡소리가 안 나거든요. 도어에서. 안에도 채워서.
뭐 안에 구조물이나 이런 걸 다 잘 파악을 해서 작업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금 탁구대 반쪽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 일반적으로 그냥 사용하게 되면 이 도어 트림 쪽에 스크래치가 날 수가 있는데, 저희 요거 피피에프 붙여놨습니다. <laughs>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그래서 일반 요 탁구대 구매 비용보다 필름 <laughs> 값이 더 비싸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 도어 fastener도 요게 이제 fastener인데, 이 fastener를 저희가 많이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저희가 작업하는 거는 fastener 전부 교환해 드립니다. fastener는 한번 끼워져 있다가 다시 탈거가 되면 여기가 헐거워지기 때문에 그걸 새 걸로 교환해 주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요렇게 완성이 됐고요. 여기 끝이에요. 이따가 조립할 때 여기 커넥터, 커넥터만 끼우면은 커넥터랑 나사 끼워지는 부분인데, 여기 커넥터만 끼우면 도어 작동을 다 하고요. 도어 모듈에는 제가 어제 그 소프트 클로징 모듈을 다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이제 도어 방음하고 소프트 클로징까지 완성이 됩니다. 이따가 좀 건조 더 시킨 다음에 점심때 정도에 조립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 도어 방음은 또 뭐 시공하는 데가 많죠. 근데 도어 방음이라는 거는 그 뭐 시공을 하는 사람에 따라서 시공 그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효과가 다 동일한데 가격이 다 다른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대로 하는지, 또 원단이나 알루미늄 패드나 폴리머 그 원료를 얼마나 좋은 걸 쓰는지에 따라서 효과가 다 다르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희가 시공하는 거를 후기들을 좀 많이 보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